언니 사람 짱 많아. 그리고 저랑 유나랑 롯데월드를 진짜 오랜만에 와요.
오, 맞아. 나 롯데월드 알바 진짜 해보고 싶었거든.
나도 너무 해보고 싶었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옷부터 먼저 갈아입으러 가실까요?
아, 네, 너무 좋아요. 저희도 이 옷 입어요?
네, 이 옷 입으시고 사이즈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호칭을 어떻게?
일단 기본적으로 캐스트라고 부르면 돼서 혜린 캐스트.
예린 캐스트님, 예지 캐스트님, 네.
유나 캐스트님.
일단 첫 번째 후름라이드에서 손님들이 이제 출발할 때 빠라바라밤 빠라라밤 빠밤 빠밤 빰빰 출발!
바로였어.
자, 하나, 둘, 셋, 넷! 빠라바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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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또 있어요, 또?
하차할 때 멘트.
하차, 하차!
아, 하시고 싶으면 하시고 그렇게 하셔.
네. 당장 집에.
왜 집에 보내?
아니, 적었으니까.
언니 그럼 캐스트 실격이야.
하나, 둘, 셋, 넷! 빠라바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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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여기는 I인 사람을 강제로 E로 만드는 거예요.
저는 NFP예요.
네. ENFP예요?
네, ENFP예요.
아, 전 ENTP예요.
와, 월드다!
우리 후름라이드에는 신장 110cm 이상, 이제 안전 손잡이를 잡을 수 있는 안전한 키예요. 이제 한번 키를 재면서 입장을 받아볼게요.
몇 분이세요? 세 명이요? 네, 재밌는 시간 보내세요. 몇 분이세요? 3. 오케이, 바이. 네, 몇 분이세요? 네 명이요? 네, 재밌는 시간 보내세요.
자, 잠시만요. 이렇게 밖에서 일행이에요?
아, 죄송해요.
안 돼요?
준비, 필수 준비, 후름라이드 시작하고 출발!
바로 찾아가셨어.
너무 재밌다. 하나, 둘, 셋, 넷, 완전히 멈추면 예, 멈추면 야, 멈추면 빵야, 빵야, 빵야,
빵야, 저쪽으로.
빵야, 빵야, 나 외우면 돼.
아니 진짜 있잖아요. 이런 신입만 들어오면 저는 호랑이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분도 정말 중요하다고요.
찰떡궁떡으로 알아들어야 알려줄 맞죠.
맞아, 좋아요, 진짜. 사랑? 사랑과 마음에 가득 담아서 후름라이드
쏴. 다 같이.
사랑 마음에 가득 담아서 후름라이드 쏴.
역시 안무를 바로바로 따가지고.
그럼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밥 꼭 챙겨 드세요, 진짜.
이어서 네 분
건강 잘 챙기시고.
앞에 있는 색 손잡이.
이제 우리 대기 시간 설정하는 법을 알려줄게. 이렇게 사람들이 가득 찼을 때는 안쪽이 80분, 여기는 두 줄마다 10분씩이야. 그래서 2시간 대기 시간.
120분. 몇 분이세요? 두 분이요? 네, 들어가실게요. 몇 분이세요? 네, 세 분이요. 들어가실게요. 몇 분이세요? 두 명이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두 분이신가요? 표 한번 확인할게요. 재밌게 노세요. 아, 어지러워요. <laughs> 캐스트님 저 기빨려요.
이제 우리 교대가 왔어.
교대하자.
아, 이런 걸 이제 쓸어줘야 돼.
아, 신경 쓰여 막.
안에 있는 근무자한테 청소를 해달라고 부탁을 해야 돼. 가서 이제.
유나 캐스트! 예지 캐스트님 재밌으셨나요?
정말 한번 다녀오세요.
언니 저기도 장난 아니야.
정신이 없어. 여긴 영혼이 나가.
정신이 없어.
유나 캐스님 보러 이제 사람이 두 배는 몰려서 더 힘들었다.
아, 진짜요? 이번엔 제가 한 세 배로.
이런 거에 승부욕 붙이지 마, 제발.
<laughs>
안녕하세요. 아가 키가 되려나?
아, 한번 재보실래요?
어린이 손님 키 한 번만 재도 될까요? 아, 된다. 뛸 수 있어요.
몇 분? 6분.
6분이에요.
몇 분이세요?
두 명. 아, 고마워요. 두 분이세요?
몇 분이세요?
다음번에 입장 도와드릴게요.
아, 제 입장권을 인원수 맞춰서 화장실 다녀오신다고 하니까 챙겨드리고.
우와. 여기 이거 하나씩 가져가시고 회전바구니 쪽 앞에 화장실 있어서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문도 열어드리고.
와, 상당히 어지러운데?
어지러워요. 아, 진짜 체력 소모가 은근.
안쪽 못지않게.
마마니 가득 나와서
여기까지.
자리에서 일어서거나
세 분 입장하실게요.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오, 완전히 멈추면 멈추면
방향, 방향, 방향.
그럼 이쪽으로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진짜 쉬운 일이 아니구나 싶었었고 다음에 놀이공원 오면 나도 같이 이렇게 인사 한 번이라도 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
근데 너무 잘 알려줘서 고마웠어.
우동생이랑 같이 일하다 보니 너무 좋았어.
선배님들, 저희는 퇴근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버스가 완전히 멈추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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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빵야 빵야.